안녕하세요 몬스터님들, 저는 개마마고요. 이분은 개파파, 이 아이는 길거리에서 구조한 블루힐러 맥스, 이 아이는 엘에이에서 입양한 진돗개 마일로, 그리고 최근에 가족이 된 길냥이 까미입니다. 저희는 미국 워싱턴주에 거주하고 있고요. 다견 가족이 우당탕탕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맥스, 마일로, 까미 같이 키워주시겠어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과 영상 공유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건배합시다. 짠!
까꿍.
맥스, 오늘 학교 가서 잘 놀다 와. 아빠랑 엄마랑 모처럼 자유시간 좀 가질게. 이제 애들 학교 데려다 주는데 학교가 한 삼십 분 운전해서 가거든요. 근데 미국은 땅덩이가 워낙에 크니까 어디 좀 가면은 삼십 분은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형아 반만큼만 하고 와, 알았지? 맥스, 너 이러고 앉아있으니까 사람 같다, 야. 그렇게 가면 안 불편해? 왜 거기 있어? 의자에서 편하게 가지. 친구들 다 지금 어? 들어가지요? 음. Good morning. Hi. Oh my God.
Okay.
So um, I labeled their food because uh, Max is super allergic to chicken.
Okay. Okay.
So yeah. So yes.
Make sure to note that. We'll put that in the fridge. I'll get him put up and I'll grab back.
Thank you. Bye, Milo.
We're gonna have a good day, Max.
Yeah, Max, let's go. Let's go. Let's go.
You always get in your groups.
Let's go. Let's go. Let's go. 마일로 학교 근처에 지금 잠깐 마켓을 들렀는데 이거 로즈마리를 제가 심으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아주 건강한 놈이 나와 있네요. 감자도 하나 사고. 마일로랑 맥스 없다고 집이 이렇게 썰렁하나? <laughs>
아이고, 조금씩 먹어, 조금씩. 아이고, 누가 그렇게 막 먹어? 그리고 아이고, 천천히 먹어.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오늘 마일로랑 맥스 없어서 네가 편하게 밥을 먹을 수가 있지? 맘 편히 드셔.
아우, 야, 너무 더럽게 먹는다 너. 먹고 있어. 엄마가 오늘 조금 바빠서 다 먹을 때까지 못 기다려줘요. 알았지? 안녕. 오빠, 이거 내 이름 맞는데? 그냥 여기 그냥 놓고 갔어? 어머머, 잠깐만. 오빠 츄르야. 이 현장이 아니야 또? <laughs> 나 cat 이름, 어머머머, 이거 봐. Cat, 이거는 cat을 잘 아는 사람이야. 잠깐만 보자. 보낸 사람 정보가 없는디. 현정이지? 어, 현정이랑 유리다. 내가 봤을 땐 이거. 아, 귀엽다. 간식인가 봐. 어머, 까미 복 터졌네. 오빠가 봐도 현정이지. <laughs> 아, 요놈의 지집애 아주 그냥. 야, 너 간식이 엄청 왔다고 지금. 응? 현정이 이모가 보내준 것 같아. 까미야, 점심 먹고 올게. 응? 놀고 있어. 뭐 뺑뺑 돌아. 응, 까미. Good girl. 까미 이따가 간식 줄게, 알았지? 오후에. 이따 만나, 알았지? 응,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응, 이따 만나. 응, 이따 만나, 알았지? 까미야, 엄마가 좀 놀다 올게. 지금 마일로랑 맥스 없어서 우리 자유란 말이야. 오늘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맥스랑 마일로랑 학교 보내놓고 개파파랑 점심 데이트 가요. <laughs> 간판만 봐도 맛집인데? 찐맛집, 찐맛집. 저는 무슨 샐러드 시켰어요. 국수랑 막 비벼 먹는 거? 너무 맛있었어. <laughs> 누가 봐도 너무 맛있었다, 그치? 구독자님 중에 화숙님이라고 있었는데 그분이 애가 성깔이 있다고 그랬더니 성깔이 있어야지 살아남죠 이러는데 어 진짜 눈물 날 뻔했어. 그리고 아직 사람한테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어떻게 사람한테 어프로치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대. 사람 엄청 많아. 계속 들어와, 계속. 우리 커피 갖고 빨리 나가야 되겠다. 아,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어, 너무 달아.
아니야, 안 달아. 아니, 달긴 단데 <laughs> 너무 달아? <laughs> 오, thank you. 오빠,
음,
나는 우리 애들을 사랑해.
음.
근데 없으니까 너무 편해. 일주일에 한 번 우리 이렇게 좀 사람답게 살아보자. <laughs> 음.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저는 저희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 편하다. 어우. 자, 우리 오늘 PetSmart를 갈 거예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 진님과 해나님이 Super Thanks를 보내주셔서 까미 간식을 사러 갑니다. 오빠 여기 봐. 어, adoption center.
고양이.
봐봐. 어머.
귀엽다 쟤는. 왜 까미 이렇게 안 귀여워?
어머, 얘 귀엽다.
어, 귀여워, 엄마.
어, 봐, 애교 봐.
She's a spicy girl.
She is.
Oh, she's got toot, hun. Catitude in a big way.
What?
But isn't she? She just would be like, no, I don't.
<laughs>
I'm the sweetest thing going. And then you go in there and she's like, yeah, don't touch me. And <laughs> to all the other cats.
Oh my, uh-oh.
And oh, yeah, got a catitude.
Catitude. <laughs>
She's cute.
Oh my god.
Definitely cute. And she knows it.
Oh.
Spicy girl.
<laughs> We will think about it. Yeah. Because I'm, I'm feeding the stray cat now.
Oh, okay.
Yeah, she comes every day. 어, 노는 거 봐, 노는 거. 벼룩약도 사야 되고. 어, 이거 나 이거 아마존에서 샀는데 더 싸게 산 거 같아. 와, cat도 이렇게 뭐가 많아. 오빠.
근데 얘가 이런 데 들어갈까?
거기에 들어갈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지금 바람이 안 막아져서. 근데 오빠 이런 거는 들어가도 잘 보일 것 같지 않아? 근데 공도 달렸잖아.
근데 이거는 뭐야? 공을 왜 달렸어?
이런 공 갖고 놀으라고 애들.
제일 따뜻하면 이게 오프닝이 제일 작으니까 따뜻한 건 이게 제일 따뜻하지.
어.
안 그래?
근데 얘가 들어가나? 들어갈 수 있나? 아, 들어는 가지. 난 요거 사고 싶은데 오빠. 요거.
얘는 뭐야?
요거 똑같은. 난 이게 더 귀여운데. 이걸로 하면 안 될까? <laughs> 뒤에 꼬랑지도 있어. <laughs> 그 꼬랑지 갖고 놀으라.
어, 왜?
<laughs> 아빠가 쏘는 거야? <laughs> 아빠 싸. <laughs> 이걸로 해? 오빠가 고른 거다. 응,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막 갖고 놀까? 이런 거? 그걸 막 그런 거 깃털로 데리고 놀더라고. 이야, 야, cat도 정말 종류가 많다. Dental chew 하나 사고.
<laughs> 메아위주아
<laughs> 마리아나?
마리화나. 마리화나가 진짜 있나? 뭐야?
Catnip. 어. Catnip Company. 그러니까 이, 이게 얘네한테 마리화나래잖아.
왜 이름이 잘 졌다. 음,
이거 주면 아주 그냥 뿅 간대.
마리주아나.
Cat 용품이 이게 다 지금 cat 용품이에요. 엄청 많아.
이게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와, 한국도 고양이 많이 키우지만 미국도 장난이 아니거든요, 고양이. 아, 이게 다 지금 고양이 용품들. 와, 우리가 어쩌다가 양집사까지 됐냐, 그치? <laughs> 이렇게 놀 때는 시간이 빨리 간다, 오빠, 그치?
No, they were they were doing good.
Hi, Max. Hey. Thank you. Let's be. Let's be. Shh. 가자. Good boy. Yeah. Okay, Max, 타. 옳지, good boy. 엄마 마일로 데리고 올게. Okay, good boy. 잘해.
He had such a good day today. He was excellent all day long.
Woo. Nice.
Yeah, we had we had someone in that had never met him before, and we let them Place.
Really? Yeah.
We're gonna let him settle first. I, I got a picture of him sticking out his tongue in the yard. It was so cute.
Oh.
I'm gonna wait until he actually settles, sits down.
Mm-hmm.
Watch. Whenever you're ready.
<laughs> Okay. Milo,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hold on.
No.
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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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There we go.
Thank you so much. I'll Milo sit.
Yeah. Will we see you guys next week too?
Yeah, I'll see you.
Yay!
Yeah.
Okay, exciting.
Okay, I'll keep bringing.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one.
Good day.
Bye, guys. Sit. Good boy. Yes. 옳지, good boy. 왜 잘 있었어? 아, 어떻게 있었어? 아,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 마일로. I know. 어? 잘 지냈어. 아이, good boy, Max. 어땠어, 오늘? 어? 잘 있었어? 아, 피곤한 하루다, 그치? 잘 있었어? 오늘 선생님도 엄청 칭찬하던데 뭐 했어? 뭐 했다고 칭찬해? 어? 집 때문에 안 오나? 왜 자꾸 얘가 안 오나? 까미가 먹으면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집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러면 지가 들어가겠죠?
야, 내가 지금 두 집 살림하느냐고 너무 힘들어 죽겠다, 까미야. 먹어, 먹어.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오늘? 안 오는 줄 알았잖아. 까미야, 근데 너 좀 살찐 것 같다. 응? 좀 똥똥해진 것 같은데? 처음에 삐삐 말라갖고 오더니. 장난 아니지? 그게 캣닙이야. 와, 장난 아니지? 그게 뭐야, 이게? 응? 캣닙이야, 그게? 들어가봐. 그래, 고기 안에 더 있어. 야! 맛있지? 거기서 자라고 너무 작나, 집이. 마일로. Come here. Up. 마일로, 조용히 해. 야, 너 살쪘어. <laughs> 어? 너 좀 살찐 것 같아, 까미야. <laughs> 궁뎅이 봐. 응, 알겠다. 그래. 아이, 그래. Good night. 까미. 자리 잡았어, 아예. 어떡해. 우쭈, 우쭈. 나는 들어가야 된다고. 아우, 따뜻해. <laughs> 까미야, 응? 잘 자, 알았지? 아, 여기 자리 잡으면 안 돼. 나 들어가야 된다고. 내려와. 가야 돼, 이제. 가자. 가자, 내려가라. 옳지, good girl. 잘 자. 응. 응. 응, 안 돼. 안에는 못 들어가. 응, 그래. 거기서 자, 알았지? 응. 거기가 네 침대야. 응. 엄마가 지금 두 집 살림 하느냐고 힘들다고. 이 까미, 까미 냄새. 이 까미 냄새야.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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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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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맥스, 이 누구 냄새야? 탐색, 탐색. 어, 탐색, 탐색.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엄마가 바람 핀 것도 아니고 이게 뭐냐? 엄마 두 집 살림 차렸어, 지금? 아, 야, 내가 제일 힘들다, 야. 아유, 니들 눈치 보랴, 쟤 눈치 보랴. 완전 바삭하게 구워줄 거예요. 거의 튀긴다는 느낌으로. 명란젓 투하. 명란젓을 약한 불에 구워주고, 이 명란젓이랑 먹을 소스는 마요네즈랑 와사비.
오이는 약간 듬성듬성 깎아주는 걸로. 그래야지 깎았을 때 모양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려고 오이를 이렇게 깎은 거예요. 점심에 샌드위치 먹고 남은 아보카도를 샐러리도 좀 놓고, 너무 녹색 느낌의 풀떼기만 있는 것 같아서 당근도 조금. 먹다 남은 연어가 좀 남아서, 자, 연어도 여기다 let's get it. 이거 두 쪽 남겨서 뭐해, 먹어버려야지. 자, 프로틴을 계란으로 이걸 버터에다가 구웠더니 아주 그냥 냄새가 꼬시 꼬시. 자, 명란. 오늘은 우리 맥주와 함께 약간 안주 느낌으로, 이자카야 느낌으로 밥을 먹을 겁니다. <laughs> 비주얼만 봐도 엄청 맛있습니다, 지금. 어, 요렇게 이자카야 안주는 ready가 됐고요. 오, 아주 노릿노릿해졌습니다. 뚜껑 덮고 좀만 익힙시다, 오빠.
우와, 와,
장난 아니지? 맛있겠지? 비주얼 괜찮지?
어,
맥주는 또 여기다가 이렇게. 오늘 저녁은 맥주입니다. 이거 코스코에서 산 거지? 엄청 맛있겠습니다. 건배합시다. 짠! 오, 이야, 이 맥주 괜찮네. 오, 이거 맛있습니다. 오, 오빠 이거 괜찮다, 이거. 오, 음, 와. 저 아까 치킨에다가 옛날에 무슨 버팔로 윙을 샀더니 그 소스가 여러 개 들어있는 거였고 남, 남은 걸 이 묻혀서 한번 먹어보게요. 그 치킨이 좀 익을 동안 얘를 먼저 먹자, 우리가. 오빠, 내가 먹는 법을 가르쳐줄게. 오이를 놔. 그리고 명란을 놔. 그 다음에 이 마요네즈 소스를 위에다 딱 갖고 한 입에 쏙 넣어야 돼. 엄청 맛있겠죠?
음,
맛있지?
음.
음! 자, 요건 smoked salmon과 오이와 아보카도. 음, 음, 음. 완전 술 들어가는 안주다. 술 들어가는 안주. 음, 아우, 좋네. 어우. 마일로, 너네 이따가 오시오. 너희들도 깜짝 놀랄 미래가 있다고. 엄마 밥 먼저 먹고 너네 돼지기 하나씩 벌써 뜯으셨잖아. 그치? 음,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 좀만 참아. 오이. 우리 마일로는 야채를 안 좋아해, 그치?
아니, 아니야? 어메! 엄마! 맥스 웬일이야? Nope. 엄마! 요 놈들이? 이거 뭐 먹고 싶을 때 건들면 가만히 있는다? <laughs> 요놈아. 아이, 먹고 싶어. 응? 안 돼. 이거는 너네가 못 먹는 거라고. 마일로 못생긴. 마일로 못생긴. 마일로. 코만 보인다. 코만. <laughs> 내가 안 주니까 오빠한테 간 거야 지금. 바빠 바빠 코가.
아, 아.
이런 소스도 두면은 다 이렇게 유용하게 써먹을 때가 있더라고요. 차, 이렇게 냉털로 또 한 끼 완성. 남은 buffalo wing 소스랑 내 샐러리랑 뭐 이런 거. 개파파가 샐러리 죽어다 먹는데 요렇게 주면 먹어요. 야, buffalo wing 납시오.
우와. 진짜 똑같다.
<laughs> 그치?
식당 거랑. 음.
식당 느낌 나지?
음.
마일로 봐. 마일로 안녕.
자, 마일로.
<laughs> Buffalo wing은 꼭 ranch를 찍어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오이, 맛있겠다. 와, 시판이랑 똑같네. 그냥 음. 저 소스 괜찮네. <laughs> 마일로, 엄마가 부담돼서 먹을 수가 없네? 너 아까 엄마가 분명히 돼지개를 줬다고? 내가 너를 뭐 밥을 안 준 사람처럼 이렇게 그런 눈으로 쳐다보면 안 돼. 왜 안 먹은 척해? 엄마 밥 줄게. 혓바닥 한번 잡아도 돼? 익! 아유, 미끄러워서 잡히지도 않네.